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서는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 거룩하라고 계속해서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거룩의 뿌리를 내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뿌리를 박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에 보면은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강렬한 명령이 바로 뭐냐면 거룩하라는 겁니다. 거룩의 뿌리를 내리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준 그런 삶을 산 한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 영국인이었는데 줄리안이라고 하는 여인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의 계시들이라고 하는 조그마한 책 한 권을 아, 이제 쓴 그런 여인입니다. 근데 조그만 책이지만은 이 책에는 순간순간마다 그녀의 진실한 신앙의 고백과 참 믿음이 무엇이고 그리고 거룩의 뿌리를 내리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알려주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책에 보면은 그녀가 원하는 세 가지를 거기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거룩의 뿌리를 내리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삶 속에서 세 가지 상처를 받아들이기를 원하는 강렬한 소원이, 내 삶 속에서 세 가지 상처를 받아들이기를 원하는 강렬한 소원이 불같이 나를 사로잡았습니다. 그 세 가지 상처는 회개의 상처, 긍휼의 상처, 하나님을 향한 상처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 그러면 그녀가 원했던 이 세 가지 상처가 구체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첫째로 그가 이렇게 말하죠. 회개의 상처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녀는 자신의 죄를 뼛속 깊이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죄를 진정으로 슬퍼하지도 않고 자기를 변화시키는 노력도 없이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를 값싸게 받아들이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 제가 교만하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저 같은 죄인을 위해 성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잊어버리는 교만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죄가 얼마나 악한 것인지를 느끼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이 줄리안 이 여인은 오 하나님, 제가 회개의 아픔으로 상처를 받게 하옵소서, 제가 범죄한 것을 슬퍼하게 하시고 그 슬픔 속에 살게 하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회개의 상처라고 그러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 줄리안의 회개의 상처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께 반역하여 저질러진 죄를 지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회개의 상처를 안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긍휼의 상처라고 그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줄리안은 예수님처럼 세상을 불쌍히 여기기를 원했습니다. 오늘날 기독교의 최대의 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물질주의가 아닙니다. 자유주의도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닮지 않은 그리스도인들, 이것이 우리의 최대의 적이라는 겁니다. 그들은 정통 교리를 믿지만은 긍휼이 무엇인지를 몰라요. 이들의 눈에서는 사랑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긍휼이 없는 종교는 생명이 없는 뼈이며 살점조차 없는 마른 뼈다귀입니다. 긍휼이 이토록 중요하단 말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내게 긍휼의 마음이 부족한 것은 아닌가 하는 염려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을 사랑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때문에 때때로 가슴 아파하고 슬픔의 잠김이 있어야 합니다. 아, 누구 때문에? 어느 분 때문에? 그분의, 그분을 생각할 때마다, 그분을 바라볼 때마다 내 마음이 너무 아파요. 저 사람의 신앙을 보면은, 저 사람이 살아가는 그 삶의 과정을 보면은, 인생을 보면은 내 마음이 너무너무 아파서 잠을 잘 수가 없는 그런 일들을 여러분은 겪으면서 살아가 보십니까? 이것이 바로 긍휼의 상처란 말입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과 함께 고통을 느끼고 그들의 상처에 동참하는 아픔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 험난한 시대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 긍휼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하나님을 향한 갈망의 상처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라고 하니까 로맨틱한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갈망의 상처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개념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향한 갈망, 이건 사랑의 갈망이에요. 이것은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더 큰 갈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랬고 바울이 그랬고 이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갖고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 말하기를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랬어요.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 상을 위해서 달려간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사도 바울의 갈망이에요. 그러면 그 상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그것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갈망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시편 기자는 시편 사십이 편 일 절 이 절에서 이런 고백을 하죠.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바울도 시편 기자도 하나님을 향한 갈망의 상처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줄리안은 이렇게 말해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저에게 주소서. 하나님 한 분으로 저는 족하나이다. 하나님보다 못한 것을 추구한다면 저는 언제나 목마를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에게는 하나님이 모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런 기도를 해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저에게 상처를 주시고 제가 늘 하나님을 향한 향수병에 시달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향수병에 너무나 갈망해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너무나 커서 향수병에 걸려 시달리게 해달라는 기도. 여러분, 이런 마음이, 이런 신앙이 얼마나 위대한 겁니까? 이것이 바로 거룩의 뿌리를 내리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교회 표어가 거룩의 뿌리를 박으라입니다. 대단히 역동적이고 강렬함을 느끼는 그런 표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왜 뿌리를 내리라 이렇게 끝나지 않고 뿌리를 박으라고 했을까요? 제가 이건 이 표어를 놓고 많이 기도하면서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뿌리를 내리라, 이건 참 평범해요. 쉬워요. 근데 이것으로 그쳐서는 안 되겠다. 뿌리만 내려서는 안 된다. 뿌리를 박으라. 이것이 훨씬 더 우리에게 다가오는 감동적이고 강렬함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서 거룩의 뿌리를 박으라고 그렇게 제가 이 표현을 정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 아까 읽어봤죠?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그랬어요. 여기도 그 안에 뿌리를 내리고 그러지 않았어요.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세움을 받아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는 어떻게 거룩의 뿌리를 박을 수 있을까요?
제가 기도하며 생각하기를 바울과 다윗이 거룩의 뿌리를 내린 그런 사람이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다윗의 고백 속에서 바로 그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이것이 바로 거룩의 뿌리를 박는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이 다윗의 고백인데 그것이 바로 거룩의 뿌리를 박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첫째가 바로 뭐냐면 다르게 사는 것입니다. 그게 거룩의 뿌리를 박는 거예요. 거룩하라는 말은 고상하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고상하게 살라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사막이나 산속에서 수양하고 있는 수도사나 뭐 기도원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거룩이라는, 거룩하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거룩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다르게 살라, 구별되이 살라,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될 것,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그랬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거룩의 뿌리를 박을 수 있는 기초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삶을 산 다윗은 거룩의 뿌리를 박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시편 다, 다윗은 시편 일 편에서 거리를 거룩의 뿌리를 박은 사람의 모습을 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느냐면, 복 있는 사람은 그랬어요. 저는 이것을 거룩의 뿌리를 박은 사람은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거룩의 뿌리를 박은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라고 그랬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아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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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번씩이나 말하고 있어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 아니한다는 말을 세 번 말하고 있다는 말이 무슨 의미일까? 다르게 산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과 같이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별되이 산다는 겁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다는 말, 이 꾀는요, 사상이나 생각이나 이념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악인들의 꾀를 자꾸 들으면요, 악한 영향을 받게 되고 악한 길을 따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오늘 귀에는 우리 귀에는 많은 말들이 들리고 또 많은 이야기들을 우리는 듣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모든 말들은 우리의 영혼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생각입니다. 일단 어떤 사람의 마음을 정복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의 행동까지 장악하게 되는 거예요. 생각을 장악하고 마음을 장악하면 드디어 나타나는 게 뭐냐면 이제 그 사람의 행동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게 된 결정적인 이유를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그래서 결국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어떤 소리가, 어떤 악인들의 꾀가 우리의 영향을 끼친단 말이에요. 내 삶에, 내 신앙에 영향을 끼치는 것입니다. 거룩의 뿌리를 박으려면 먼저 악인들의 꾀를 멀리해야 됩니다. 쓸데없는 소리 듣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을 섬기고 은혜 생활하는데 도움되지 않는 소리 듣지 마십시오. 내 마음의 문을 잘 지키셔야 되고 여러분의 귀를 잘 지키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 잠언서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은 여러분, 이것은요 얼마나 귀한 내용의 말씀인지 몰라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고 그랬어요. 마음을 잘 지켜서 악인들의 꾀를 여러분 여기에 담으면 안 돼요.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죄인들의 길에 서지 말고 그랬잖아요. 성경에서 말씀하는 죄인이라는 것은요, 도덕적인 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죄인이라는 것은요, 불신앙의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의 마음에는 마귀가 주인이에요. 주인입니다. 그래서 이 마귀는 그 인간의 마음을 마음대로 자기가 조종을 해가지고 죄를 짓도록 만들고, 그리고 잘못된 길을, 길로 구렁텅이에 빠지도록 인도합니다. 의심을 증폭시키기도 하고 분노를 극대화시키기도 합니다. 이 불신앙의 사람과 가까이 하게 되면요, 나도 불신앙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인들의 길에 들어서지 말라. 불신앙의 사람들과 같은 길을 가지 말라. 그들을 본받지 않는 겁니다. 그들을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다르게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의 뿌리를 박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일 절에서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오만한 자리에 앉지 말라. 이 자리는 인간 어느 누구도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닌데 앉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자리는 하나님만이 앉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내 마음의 자리에 앉을 수 있는 분은 내가 아니요, 그 누구도 아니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기에 주님만이 내 마음의 자리를 앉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을 보십시오. 모두가 자기 마음에 자기가 앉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또 다른 사람이 앉아 있을 수도 있어요. 돈이 앉아 있을 수도 있어요. 명예가 앉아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건 전부 다가 잘못된 거죠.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다르게 살라는 것입니다. 가끔가다 스스로 속았다고 탄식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내가 속았다며 억울하다 분하다 막 하면서 막 울고 불고 땅바닥을 치고 하지만 억울할 거 없습니다.
왜 속았을까요? 속인 사람도 잘못이지만요, 속은 죄도 있는 겁니다. 자기에게 욕심이 있으니까 속은 거예요. 유혹에 빠졌으니까 속은 겁니다. 자신에게 허점이 있었기 때문에 속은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말하면 내가 넉넉하지 못하기 때문에 속는 겁니다. 내가 행복하면은 아무리 악한 사탄 마귀가 나를 꾀인다 할지라도 넘어가지 않습니다. 내가 배가 고프니까 음식이 시험이 되는 겁니다. 내 배가 넉넉하고 배불러서 음식 냄새 맡기조차도 싫어한다면 아무리 진수성찬을 차려놓는다 할지라도 유혹에 빠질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항상 은혜가 충만해야 되고요, 성령이 충만해야 됩니다. 내가 충만하면요 어떤 유혹도 빠지지 않습니다. 베스트셀러인 야베스의 기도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존이라고 하는 사람이 천국에 갔습니다. 베드로의 인도로 천국의 화려한 세계를 다 이제 구경을 했습니다. 그 아름답고 영광된 천국 구경을 이제 하는데 한 곳에 갔더니 어마어마하게 큰 창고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문도 없고 문은 하나밖에 없었어요. 거기를 들어가 보고 싶다고 하니까 베드로 사도가 하는 말이 그거 안 보는 게 좋을 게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도 보고 싶은데요. 보지 말라니까 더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보고 싶다고 막 간청을 했습니다. 정 그러면 보아라. 그리고 문을 열어줬어요. 들어가 보니까 창고 안에는 큰 박스들이 수없이 천장까지 꽉 차 있는 것입니다. 박스마다 빨간 리본이 하나 달려 있는데 거기에 이름이 써 있었어요. 아, 그러면 내 이름의 박스도 여기에 있지 않을까? 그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자기의 이름의 첫자, 제자, 그것을 찾아 나갔습니다. 드디어 자기 이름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박스를 열어보았더니 놀랍게도 그 안에 보화와 금은 같은 것들이 얼마나 귀한 것들이 가득 들어있는지 몰라요. 이게 도대체 뭡니까? 그들이 베드로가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너 주려고 예비해 놓으신 축복들이다, 이렇게 대답해 줬습니다. 아, 근데 왜 안 줬습니까? 내가 구하지 않으니까 안 주셨지. 받을만 하지 않으니까 안 주셨지. 사람들은 복을 못 받는다고 야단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준비를 다 해 놓으시고도 주실 수가 없어서 안 주셨단다. 받을 그릇이 못 돼서 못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이 먼저입니다. 깨끗한 그릇, 쓰임받는 그릇 되는 것이 먼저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는 것이 먼저입니다. 거룩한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세상을 본받지 말아야 돼요. 그러면요, 내가 성결한 사람이 되고 거룩의 사람이 되잖아요. 깨끗한 그릇이 되잖아요. 그러면요, 하나님은 거기에 많은 것들로 채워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다르게 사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오늘 제가 송우영 예배 드릴 때도 이 말씀을 전한 적이 있는데요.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 그만큼 말씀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다윗은 시편 이 편, 일 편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다윗은 거룩, 거룩의 뿌리를 내리는 사람이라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곧 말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듣기를 즐거워하는 그런 사람이 거룩의 뿌리를 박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그냥 율법이라고 하지 않고 여호와의 율법이라고 했을까요? 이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이 바로 뭐냐면 과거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실 분이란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기자가 율법이라고만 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율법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이 말씀의 성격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말씀의 동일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옛날 사람들도 이 말씀을 따라 살 때 거룩해지고, 현재도 이 말씀을 따라 살 때 거룩의 뿌리를 내릴 수가 있고, 앞으로 미래의 사람들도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거룩의 뿌리를 박을 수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거룩의 뿌리를 내린 사람은 말씀을 즐거워한다고 그랬어요. 말씀이 너무너무 흥분되고 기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즐겁습니까? 하나님 말씀 읽는 것이 막 흥분이 되십니까? 또한 말씀을 묵상한다고 그랬는데 이것은요, 가만히 조용히 읽는다는 그런 뜻이 아니고요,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하고 자기 자신에게 적용시킨다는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씹어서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한다는 말이에요. 꼭꼭 씹으면 단물이 나옵니다. 단물이 아니라 꿀물이 나옵니다. 시편 십구 편 십 절에 보면은요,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그랬어요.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에 보면요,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다 그랬어요. 여러분은 그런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꿀보다 더 달 정도로 그 말씀이 내게 얼마나 은혜가 되고 좋은지 즐거운지 그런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그래서 거룩의 뿌리를 내린 사람은요, 말씀을 즐거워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곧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요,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거룩하게 되는 게 뭐냐면 진리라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이 진리라고, 그리고 그 말씀으로 거룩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사랑하고 즐거워하잖아요. 그러면 거룩해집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을 즐거워하시고 묵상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붙들고 사세요. 말씀을 순종하고 사십시오.
그럼 마지막 세 번째로 거룩의 뿌리를 박아야 됩니다. 다윗은 시편 일 편 삼 절에서 그가 이렇게 이제 결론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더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기서 보니까 그는 그랬어요. 그럼 그가 누구입니까? 거룩의 뿌리를 내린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냇가가 뭡니까? <clears throat> 시냇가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라는 말은 거룩의 뿌리를 예수님께 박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요, 영구성을 말하는 겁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아무리 세월이 바뀌어도요, 여전히 열매를 맺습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거룩을 예수 그리스도께 박으시길 바랍니다. 시냇가에 박는 거예요. 그러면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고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고 주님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제가 설교를 시작할 때 서두에 줄리안의 세 가지 상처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했죠. 줄리언이 하나님께 세 가지 상처를 달라고 기도했을 때 그녀는 불과 삼십이 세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녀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 덕분에 그녀는 진정한 영적 능력이 무엇인지를 보여준 참신앙의 용사가 되었습니다. 자, 줄리언의 그 기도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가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는가? 오 하나님, 제가 얼마나 악한 죄인이었습니까? 너무 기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소리칠 때도 저는 제가 죄인이었음을 마음속 깊이 새길 것입니다. 하나님이시여, 저에게 긍휼의 상처를 주소서. 그리하면 제가 죄 많고 불쌍한 세상 사람들과 함께 고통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하면 저의 경건이 습관적인 봉사로 변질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하면 제가 귀신들이 제게 굴복한 것 때문에 기뻐하지 않고 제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 때문에 기뻐할 것입니다. 그리하면 상심의 바다에서 허우적거리는 사람들, 일출의 희망조차 없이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사람들, 그리고 가난의 멍에를 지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저의 긍휼이 필요하다는 것을 제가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을 향한 갈망의 상처를 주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향수병이 불치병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타는 목마름을 느끼게 하시고, 저의 평생 동안 하나님을 알고 찾고 만나고 느끼게 하소서. 저는 아무 조건 없이 이것을 구하나이다.
제 간구를 들으시고 허락하시되 제가 치를 대가가 무엇이든지 개의치 마소서. 저는 하나님의 것이나이다. 저는 십자가를 붙잡아 제 어깨 위에 올려놓을 것입니다. 저에게 세 가지 상처를 주소서. 그렇게만 하신다면 하나님이 여기 이 땅에서 힘을 주시는 대로 제가 모든 대가를 치르겠습니다. 이게 거룩의 뿌리를 내린 사람의 모습이에요. 다르지요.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과 신앙의 깊이가, 깊이가 기도의 내용이 다르지요. 이제 우리 새힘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이러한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박아서 정말 여러분 열매 맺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지금 교회 표를 여기다 써놨어요. 거룩의 뿌리를 박으라. 그 뿌리를 내렸죠. 그 뿌리를 내려서 그 뿌리들이 보면은 열매가 보일 겁니다. 보이십니까? 근데 뭐 같아요, 그게요? 뭐는 뭡니까? 천에다가 글씨죠. 어, 이게 아니라 거기에 뭐가 있어요? 열매가 아홉 가지가 있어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거룩의 뿌리를 박으면 우리에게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러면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그런 사람들로 이루어진 교회, 또 그런 사람들이 있는 민족 사회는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축복된 인생이 될까요? 내가 거룩해지면은요, 내가 깨끗한 그릇이 되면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면은 나머지는 주님이 채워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구속하시기까지 사랑하시는데 무엇을 주님이 주저하시겠습니까? 아들까지 내어주신 이가 무엇을 안 주시겠냐고 로마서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거룩의 뿌리를 내린 사람이 되는 겁니다. 잠언서 이십칠 장 육 절에 보니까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세상은 여러분에게 입맞춤 다음에 여러분을 배신할 것입니다. 육신은 여러분을 어루만져 준 다음에 비수처럼 여러분을 찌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깊은 상처를 준 다음에 그 상처를 온전히 치료해 줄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정결케 하실 것이며 줄리안이 말했듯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갈망해야 할 것이고 거룩의 뿌리를 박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의 뿌리를 내리고 그 뿌리를 예수님께 박으십시오. 그러면 예수님께 박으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이 되어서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고 하는 일이 다 형통하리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애가 하나님 안에서 책임져지고 그리고 놀라운 축복으로 열매 맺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